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투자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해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투자 잘하는 것과 공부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말이죠. 전문 트레이더처럼 단기 매매를 하는 사람이라면 내일 발생할 호재를 예측하기 위해 기업 분석 및 공부하는 것이 중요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은 회사 다니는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우량한 주식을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하며 장기 보유만 해도 충분히 투자를 통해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올바른 투자 방법을 한다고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투자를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월 저축액을 발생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들어오는 현금이 많아야 주가의 변동성을 버텨 장기 투자를 할 수 있고, 투자한 금액이 많아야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적은 돈으로 수익률 몇백 프로 나봤자 인생 바뀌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것보다 많은 돈으로 몇십 프로 수익 내는 게 훨씬 낫죠. 제가 생각했을 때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는 적어도 월 저축 200만원과 저축률 80% 이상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수치가 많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남들을 제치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돼야 합니다. 그럼 월 저축 200만원과 저축률 80%는 대한민국에서 어느 정도 수준이 될까요? 정부에서 내놓은 가계동향 조사 보고서에 나온 수치를 알려드릴게요. 이것은 수치를 정리한 표인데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을 보면 상위 20% 이상인 사람들의 1인당 월 저축액은 115만원, 저축률은 45% 정도라고 해요. 이 상위 사람들보다 최소한 2배 이상 저축해야 자산 격차를 따라잡고 추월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수치만 보고 본인은 월 저축 100만원 하고 저축률 50% 하니까 잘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남들 자산을 따라잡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남들과 똑같은 저축률을 하면 따라잡기 힘든 거죠. 나는 월소득이 200만 원도 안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퇴근 후와 주말에 배달 부업하면 월 저축 200만 원 이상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많은 투자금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투자금과 현금 흐름을 이용해 저평가된 우량한 주식을 꾸준히 매수하고 장기 투자하여 큰 수익을 얻으셔서 인생을 바꾸시길 바래요. 평생 빡세게 부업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집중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시기일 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도 주가가 하락할 때부터 약 2년간 빡세게 부업해서 월 500만원씩 돈을 모아 주식을 집중 매수하였고, 매수한 종목이 많이 상승한 이후에는 부업을 좀 덜하고 널널하게 살고 있습니다.
본인이 저축을 할 수 있는 금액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여러분의 저축 실력은 늘어가는 거고 부자가 되는 쪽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많은 투자금이 없을 때는 쓸데없는 투자 공부하지 말고 그 시간에 최대한 돈을 많이 벌고 소비를 아껴 저축액을 늘릴 생각만 하세요. 자기개발이라는 것이 꼭 공부를 해서 뭘 얻는 것도 있지만 나의 저축률을 높이는 것도 자기개발 중에 하나입니다. 부자가 되는 과정에서는 이 과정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 해보시길 바래요. 평범한 인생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